13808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오이솔루션입니다. 오이솔루션, 는 2003년 8월 7일에 설립되어 전자, 전기, 정보통신 관련 제품의 연구개발, 제조 및 판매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2014년 2월 27일 코스닥 시장에 상장함. 주력 제품은 광트랜시버로 대용량 라우터 및 스위치 등의 광통신 장치에서 전기신호와 광신호를 변환시켜 광통신이 가능하게 하는 핵심 부품임. 광통신은 유무선 데이터 트래픽의 증가와 함께 성장하고 있으며 광트랜시버의 시장도 응용 분야별 연평균 2에서 21%의 성장을 지속 중임. 기업 개요 대시 광송신 및 광수신 모듈인 광트랜시버의 제조 및 유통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WBH/WFH 무선이동통신 용 광트랜시버를 주로 생산함. 대시 광주광역시 북구 첨단현실로에 본사를 두고 있으며 미국과 일본 소재의 판매법인을 종속기업 형태로 운영하고 있음. 대시 국내에서 광트랜시버를 생산하는 업체는 10개사 정도로 7-8개의 해외 업체도 함께 경쟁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며 동사는 국내 시장 점유율 1위 업체임. 재무 대시 유럽, 아시아 등 해외 판매가 증가하였으나 국내 5g 투자 지연으로 광통신용 모듈의 수주 감소하며 전년 대비 매출 규모 축소되었음. 대시 매출 감소에 따른 원가 및 판관비 부담 확대로 영업이익 전년 대비 적자 전환하였으며 금융자산 관련 수지 저하, 법인세 수익 감소 등으로 순이익 역시 적자 전환. 대시 북미, 일본, 인도 등 주요 국가들의 5g 투자 본격화에 따른 해외 수주 증가, 100g/200g 광트랜시버 신제품 출시 등으로 매출 회복 기대. 2023년 5월 3일 기준 장마감 오이솔루션의 시가총액은 1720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오이솔루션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529위입니다. 오이솔루션의 상장 주식수는 1062만 4,095주입니다. 오이솔루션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오이솔루션의 PER은 N/A 배이고 추정 PER은 N/A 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44.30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마이너스 31.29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마이너스 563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14,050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1.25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마이너스 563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1.15배, 14,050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1.24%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에 4.00이며 목표 주가는 22,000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73번지억 원, 17억 원, 마이너스 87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124번지억 원, 144억 원, 마이너스 60억 원입니다. 오이솔루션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27번지 27%이고 유보율은 2693.84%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501.40이며 전일 대비해서 22.99-0.91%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843.18이며 전일 대비해서 12.43-1.